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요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업데이트 문제를 자주 발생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문제는 지난 2월 27일에 배포된 윈도우 업데이트 KB4535996입니다. 출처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문으로 되어 있어 간단하게 요약하여 설명드리면 해당 업데이트 설치 후에 수많은 문제에 대한 보고서가 발생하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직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업데이트 이후 문제에 대해 불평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해당 업데이트를 제거하면 문제가 해결되어 분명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기사입니다. 발생하는 문제들을 보면 PC가 2시간마다 절전 모드에서 해제되는 문제와 블루 스크린이 발생하는 문제, 그리고 속도가 갑자기 저하되는 문제, 부팅 관련 문제, 일부 오디오가 끊기거나 동작하지 않는 문제, 게임을 하는 도중 프레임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문제와 서명 도구가 작동하지 않은 문제점 등이 자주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용자 도구를 사용할 때 오류코드 -1073741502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해결 방법은 해당 업데이트를 제거하면 됩니다. 해당 업데이트를 받지 않으신 분은 상관없습니다. 업데이트 후에 위의 증상이 발견되지 않은 분들은 굳이 삭제하지 않아도 됩니다. 본 내용은 강제적인 사항은 아닙니다. 증상을 체크해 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시는 분은 시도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 윈도우10 사용자 중에 비슷한 증상이 발생하였다면 해당 업데이트가 원인일 수도 있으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이전에 한번 알려드렸으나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윈도우 키와 I키를 눌러 윈도우즈 설정창을 열고 아래 업데이트 및 보안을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에서 윈도우즈 업데이트를 선택하고 우측 메뉴에서 업데이트 기록 보기를 클릭합니다. 상단에 보면 업데이트 제거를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업데이트 제거를 눌러 업데이트 설치 창을 열면 설치된 업데이트 목록이 나옵니다. 저는 해당 업데이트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업데이트 목록에서 KB4535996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PC도 해당 업데이트가 없다면 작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설치 날짜를 클릭해서 날짜 순으로 정렬을 하고 KB4535996을 찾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제거를 클릭하면 해당 업데이트가 제거됩니다. 물론 KB4535996 업데이트 항목이 안 보이면 제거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거하신 후에는 재부팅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건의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블로그 게시판이나 유튜브 게시판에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